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네이버와 카카오, 네카오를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이 두 종목 오늘 좀 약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이건 어쩔 수 없긴 하거든요. 그래도 저는 결국엔 시간이 해결해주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은데, 현재 자리에 대해서 우리가 일 순위로 따지고 들면 좋을 게 뭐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왜 이 전체적인 하락이 최근에 나오게 되었냐, 여기에 대해 말씀드리면은 어제 저녁에 이 엔비디아부터 해서 기술주가 엄청나게 폭락을 했거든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젠슨 황이 연설했는데 이 미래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내용들, 앞으로 우리 이런 사업하겠다라고 하면서 발표한 게 있긴 했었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 오케이, 이거는 향후 주가에 도움 될 수 있다. 근데 당장 우리가 기다렸던 건 블랙웰이랑 지금 지피유 하나 더 내놓는다라고 하지 않았냐. 이에 대한 왜 업데이트는 없는 거지? 연말 얘기하지 않았나? 근데 연말 지나갔는데 뭐가 없네. 그러니까 이번 씨이에스 가서 요거 내놓을 것으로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어, 여기서도 내놓지 않는다고 한번 연기가 됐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실망감을 갖게 되다 보니까 지금 문제가 되고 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급락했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영향을 받는 대장 따라가는 종목들도 싹 다 조정을 받게 되었고, 최근에 어느 정도 많이 올라갔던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이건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내용이었다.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거 하나만 악재로 연결이 되었을까요? 그럴 리는 없겠죠. 때마침 채권의 가격도 엄청나게 많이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게 좀 부담이 됐는데 핵심은 이거였어요. 어제 경제지표가 발표가 되었는데, 근데 물가 관련해가지고 이 서비스업 지표에서의 세부 항목인 구매물가 지수가 좀 높게 나왔습니다. 육십사 점 사 나왔는데, 어, 전월 대비 육 점 이 포인트가 급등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한 십 퍼센트 올라갔다는 거겠죠. 그러면 이거는 굉장히 부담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아, 물가 다 잡힌 줄 알았는데, 아, 이렇게 된다고? 근데 고용은 좋아. 그러면 경기는 좋은데 물가만, 어, 야, 이거 너무 높으니까는, 그러니까 이건 물가가 떨어질 때까지 고금리를 유지할 수 있는 체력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해소가 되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이에 따른 조정이 채권에 나왔고, 이게 증시에 영향을 미쳤는데 때마침 엔비디아의 하락까지 만들어지게 되었다. 그러다 보니까는 한국에 있는 기술주인 네이버와 카카오에까지 지금 악영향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잖아요. 결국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라고. 왜 그런지에 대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리면, 일단 첫 번째, 엔비디아 실망, 요건 오케이. 근데 속도가 느려질 뿐이지 지금 출시하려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뭐 삼성의 에이치비엠을 테스트를 마지막으로 하고 있다라는 내용부터 해가지고 잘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암만 못해도 일 분기 안에는 출시가 되지 않겠습니까? 이미 연기를 한번 한 상황인데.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 됐던 게 머리가 들리게 될 것이고, 지금 미래 계획으로 발표했던 것들이 여기에 시너지를 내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네, 이거는 <laughs> 올라가는 쪽으로 해결이 될 것이다. 첫 번째. 그리고 인플레 같은 경우에는 오케이, 이거 부담이 되는 거 맞다 이거예요. 암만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나요? 아니에요. 금리가 높다라고 하더라도 이제 목표 이 퍼센트랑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한 이 점 육에서 이 점 칠, 많으면 이 점 팔? 이렇게 나오는 게 전부입니다. 진짜 얼마 안 남았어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뭐 트럼프가 있으면 인플레를 피할 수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는 있지만은, 지금 트럼프가 대놓고 얘기하는 게 뭡니까? 뭐 관세를 올리겠다? 이건 인플레가 올라가겠죠. 근데 그와 마찬가지로 정부의 재정 지출을 줄이겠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연간 바이든 때랑 트럼프 때랑 재정 지출 이제 계속 늘렸던 거 보면은, 지금 바이든 때 전 깜짝 놀랐던 게 트럼프가 트럼프 그 코로나라고 정부 차원에서 전 국민한테 돈 풀렸던 거 있잖아요. 그때보다 많이 쓴 연도가 한 두 번인가 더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언저리에 비슷한 이 재정 지출을 꾸준하게 해왔고, 그러면은 야, 이거 재정 지출 요게 너무 심해가지고 그동안 인플레가 쉽게 안 잡혔던 것 아닌가? 그럼 요거 지출 줄이는 것만으로도 관세 올리는 거랑 어느 정도 해지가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일론 머스크가 여기에 책임자로 가는데 지금 이 사람의 목표를 얼마 얘기했냐? 저는 해서 이 순간 드라마틱한 변화가 한 번 정도는 만들어지게 되지 않을까? 요거 한번 기대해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 트럼프 백악관 입성은 일월 이십일이기 때문에 얼마 안 남아가지고 머지않은 시간 내에 이에 대한 후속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당연히 이런 것들 때문에 금리나 확률이 꿈틀꿈틀 거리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지금 삼월 기준으로 원래 오 대 오였던 게 하냐 안 하느냐, 지금 동결이 육, 그리고 하느냐가 이제 사까지 떨어지긴 했거든요. 네, 요거 다시 원래대로 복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이게 좋다면 예, 어느 순간 역전, 우리가 원하는 지표가 나오게 될 수도 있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채권 가격 상승은 물론이거니와 증시가 또 한번 머리 위로 이제 꿈틀거릴 수 있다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안 되니 빠져도 그냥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이 정도라면 우리 입장에선 뭐 크게 부담이 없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되는 거, 기관의 수급, 큰 손들은 어떻게 보느냐.
했을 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 외국인 여전히 많이 산다. 어제 음봉이었는데 샀죠. 개인만 털렸죠. 그렇다는 얘기는 여기에 대해 우리는 높게 평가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워요. 그렇다는 얘기는 뭐다? 아, 얘는 시간이 좀 필요하지만 네이버는 당장 올라가도 이상할 게 없는 구간이겠구나 했을 때 네이버는 일단 박스권 상단까지 보시고요. 여기 돌파하면 한 번 더 추세가 잡힌다. 수급 좋으면 이끌고 가는 식으로 공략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수급이 좋아가지고 네이버 좋으면 얘도 순환매가 돌 거거든요. 그때 이제 올라가면 어디까지 갈 것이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여기서 검증을 했던 것처럼 매물대에 있는 자리 아래까지는 오케이. 근데 여기 도착하면 물려있는 개미가 너무 많기 때문에 이거 소화하기 전까지는 시간이 조금 걸린다라고 생각을 하되, 소화가 끝나면 이때 한번 훅 하고 갈 수 있다라는 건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얘는 보시면은 고점이 계속해서 낮아지는 패턴이 만들어지게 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기를 돌파하면은 어, 고점 언덕을 뚫게 되네. 추세가 좀 전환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겁니다. 물론 여기를 돌파하는 게 제일 확실하긴 하겠죠. 하지만 여기서도 언덕이 하나 만들어졌기 때문에 요것만 잘 한다면은 나름 방향을 바꾸는데 좋은 명분이 되어줄 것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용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해서 이제 순환매를 생각하면 네이버 다음이 카카오의 순서가 될 것이다 정도로 여기 들어가시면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지금 본 걸 바탕으로 글로 쓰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면, 첫 번째 나오는 뉴스를 봤을 때 지금 당장 문제되는 뉴스가 나오긴 했었다. 하지만 시간이 해결해 줄 가능성이 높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요 포인트들만큼은 계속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상황에서 수급은 외국인이 중요한데 개인이 털리는 게 중요하고, 근데 이거는 네이버가 압도적으로 좋은 상황이고 카카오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상황에서 올라가게 된다면 네이버는 박스권 상단, 일단 카카오는 매물대 아래까지 공략하는 식으로 여기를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두 종목의 핵심 쭉 적었는데 어떻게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을지 모르겠어요. 잘 보셨으면 좋겠고요. 내용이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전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식남이었고요. 남은 시간 화이팅 하시길 바라며 저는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